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eesunny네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가지치기 영상이에요. 이렇게 키가 엄청 크고 아, 위로만 쭉쭉 뻗은 것들은 일단은 먼저 가지치기를 한 다음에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 제라늄의 이름은 제가 이거 초창기부터 키웠던 건데요. 율리아나 연지곤지인데요. 이름도 예쁘죠? 율리아나 연지곤지는 코알라님 변종이에요. 육종가 코알라님의 변종인데요. 어, 코알라님도 이렇게 예쁜 제라늄을 되게 좀 잘 만드시는 아주 솜씨 있는 분이세요. 저는 그래서 앞으로 러시아 제라늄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이렇게 한국 제라늄, K 제라늄, 어, 또 일명 변종 제라늄 이런 것들이 더 많은 어, 인기를 누리고, 그리고 또 많이 저희 주부님들 가정, 구독, 구독자님들 가정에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제라늄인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뭐 거의 뼈라늄이 되려고 어, 하는 중인데요. 이렇게 이런 것들은 주로 조금 깨끗하게 잘라주시고 떼주시고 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꽃이 혹꽃인 것처럼 세상에 이렇게 가녀리게 폈는데요. 어, 열, 연지곤지 찍은 것처럼 진짜 예쁜 제라늄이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이파리가 새 잎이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럴 경우에는 저는 그냥 과감하게 한번 잘라 보려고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어, 이제 대충 키를 맞춰서 자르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잘라 보려고요. 저는 어, 소독된 칼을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잘랐죠. 뭐 아깝게 생각하시지 말고 이제 새롭게 키운다 하는 마음으로 어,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나중에 정리를 다시 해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요게 끝이 아니고 또 여기 두 가지가 있잖아요. 여기도 또 어, 정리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에 지금 습이 침범을 해서 무름이 오려고 하고 있어요. 요거를 그 상태로 그냥 놔두면 여기까지 무름이 침범을 해서 음, 얘도 아마 초록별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어, 얘도 여기 까만 부분 밑에 부분을 그냥 과감하게 잘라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 이렇게 해서 두 개 잘라줬고요. 어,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키가 또 이렇게 이제 멀찍하지 또 컸잖아요. 요것도 정리를 한번 해주시는데요. 음, 어디를 잘라주면 좋을까 한번 볼게요. 어, 여기 이파리가 하나 지금 나와 있죠. 그래서 저는 요 마디 있잖아요. 요 마디에서 새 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디를 아주 가운데를 똑 잘라버리거나 이러면 새 잎이 나올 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마디 위에 부분을 이렇게 중간 부분을, 아이고 잘 안 보이나? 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잘라줘 보려고요. 이제 요 단면을 이제 이렇게 칼로 깨끗하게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얘는 한번 보시면 엄청 진짜 볼품 없을 정도로 이렇게 모양이 이렇긴 한데요. 이거 이제 이 윗부분을 어, 좀 말린 다음에 바로 이제 분갈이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마디 요 부분에서도 싹이 막 나오고 여기도 마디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마디마디 부분에서 이렇게 새 잎이 나오면서 얘도 풍성하게 수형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하나 끝났고요. 음, 그러면은 여기 삽수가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두 개, 그리고 또 여기 있죠. 요거는 삽수를 어, 이것도 하나 이렇게 길게 하면은 여기가 너무 길고 뿌리가 나오기 되게 좀 오래 걸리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요 중간 부분을 잘라서 어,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근데 저는 여기도 이렇게 좀 잘라 보려고요. 이렇게 잘라 보시면, 잘라 주시면 요 부분을 이렇게 여기 자른 부분 보이죠? 음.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거 하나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여기를 잘라주는 거죠. 이렇게 율리아나 연지곤지가 벌써 몇 개가 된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요 꽃은 아유 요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데 아유 여기가 잘려가지고 조금 안쓰럽긴 한데 그래도 다음에 더 예쁜 꽃을 보기 위해서 얘는 과감하게 싹둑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율리아나 연지곤지가 몇 개가 됐고요. 아, 그리고 여기 럭스 엔젤이에요. 럭스 엔젤도 어, 제가 이십일 년도 어, 요쯤에 천안 사는 어, 꽃동생이 선물로 준 건데요. 어, 제가 그동안 여기저기 전국에 꽃동생들이 많아가지고 어, 저는 이상하게 동생들이, 꽃동생들이 저를 잘 챙겨주더라고요. 그래서 천안 사는 꽃동생이 저한테 어, 그때 당시에 어, 아버지 때문에 제가 좀 많이 힘들고 지쳐있고 이런 상황에서 저에게 좀 힘을 많이 주고, 그리고 또 나름 어, 저에게 희망을 <laughs> 가지라고 어, 제라늄을 그때 당시에 막 한 스무 개씩 막 이렇게 어, 쇼핑백, 커다란 대형 쇼핑백에 담아가지고 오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런데 거의 많이 보내고 몇 개가 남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럭스 엔젤이에요. 근데 이것도 진짜 이름에 엔젤자가 붙은 것처럼 얘도 되게 좀 귀엽거든요. 또 얘도 보면 이렇게, 아유, 몰골이 말이 아니죠. 이렇게 완전히 잘라진 이런 하엽 좀 떼주시고요. 요 흙도 제가 좀 가지치기를 하려고 좀 많이 말렸어요. 여기 흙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가지치기를 하잖아요. 그럼 위로 이 습기, 습, 습이 올라와 가지고 여기가 무름이 진행될 수가 있어서 화분의 흙을 바짝 말린 다음에 가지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가지치기를 하고 나서도 이렇게 바로 또 물을 주시면 안 되죠. 여기에서 물이 타고 올라가고 물을 끌어올리면서 이런 데 쪽에 또 자른 부분에 습이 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윗부분이 마르고, 어, 조금 이렇게 꼬독꼬독해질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어, 제가 지지대를, 어, 조금 <laughs> 대나무 지지대를 하나를 묶어줬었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음, 일단은 지지대를 한번 빼볼게요. 지지대 이렇게 빼고 난 다음에, 음, 키는 진짜 엄청 커요. 그리고 이파리도 이거는 대체적으로 되게 많이, 어, 무성하고 그런데 이 밑부분도 이렇게 있어서 그냥 키를 맞추기 위해서 얘도 조금 정리를 해줘 볼게요. 여기에서 자체적으로 조금 더 잘 자라라고 저는 그냥 과감하게 여기 중간 부분을 잘라 줄게요. 이렇게 잘랐죠. 아, 요게 이제 끝난 거예요. 요거는 가지치기가. 왜냐면 어느 정도 높이도 맞췄고, 음, 이렇게 흉하게 뭐 위로 툭 튀어나온 부분이 없잖아요. 이러면 요거는 럭스엔젤 모체는 가지치기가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삽수를, 어, 챙기기 위해서 잘라줘야 되는데요. 음, 여기 요, 요 삽수도, 어, 잘 자랄 수 있도록, 음, 이런 경우에는 그냥 여기를 좀 잘라줘 볼게요. 여기 보면은. 네, 이렇게. 그렇게 해서 요 럭스엔젤 하나 했고요. 어, 여기에서도, 어, 몇 개가 한 두세 개가 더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어디를 잘라줘야 될지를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여기 한번 보세요. 요렇게 마디, 마디 있는 부분에서 잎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마디를 가운데를 요렇게 똑 잘라버리면 그러면 이파리 나올 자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마디 바로 밑에 조금 간격을 두고 자르시거나 아니면 윗부분을 두고 자르시거나 하는데요. 저는 그냥 요거는, 어, 요렇게 잘라줄게요.
이렇게. 어, 그러면 요 밑에 잎은 그냥 떼줄게요. 어, 이렇게 해서 요 단면을 뿌리가 나오기 쉽게, 요 카타칼 보기엔 이렇게 생겼지만 요 소독한 거거든요. 어, 소독 티슈로 소독한 건데요. 여기 단면을 요건 좀 비스듬하게 잘랐잖아요. 여기를 반듯하게 잘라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뿌리가 내리기가 쉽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삽수가 두 개가 됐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해 볼 건데요. 여기도 여기서부터 여기가 너무 길어요. 그러면은 뿌리가 이쪽으로 내려오기까지, 영양분이 내려오기까지가 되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여기를 제가 어, 정리를 해줄 건데요. 저는 그냥 이 부분을 정리해 주려고요. 아, 여기가 음, 이 부분을 그냥 잘라주면은 조금 아쉽기는 한데 한번 그냥 여기를 잘라줘 볼게요. 음, 어디 한번 볼까요? 여기 이파리 하나 남겨뒀는데요. 성공하면 좋고, 예, 실패해도 뭐 어쩔 수 없고요. <laughs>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하나 했는데 얘도 그냥 이렇게 좀 이파리는 정리를 해줄게요. 이파리가 여러 개면 이파리에 영향이 가서 뿌리 내리는데 조금 힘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뿌리 내리는 쪽으로 영향을 밀어주기 위해서 이파리를 조금만 남기시는 거예요. 뭐 이파리 많아야 좋은 걸로 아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도 초보일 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키우면서 하나하나 경험을 해가면서 보니까 이파리가 한 서너 개 이 정도 있을 때가 제일 좋았어요.